긴급 상황의 최전선에서 생명을 구하는 응급구조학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응급구조학과는 각종 사고와 응급 상황에서 신속하고 정확한 응급처치를 제공할 수 있는 일 급 응급구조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 체계적인 이론 교육과 현장 실습을 병행하며 전문성과 책임감을 갖춘 응급의료인을 배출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응급구조학과에서는 응급처치, 외상처치, 심폐소생술, 기도관리, 산소치료 및 약물투여 등 필수적인 응급의료 기술을 학습합니다. 또한 병원 응급실 및 일일구 구급대 실습을 통해 현장에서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고 다양한 시뮬레이션 교육을 통해 실제 상황에서의 판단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극대화합니다. 더불어 법률적, 윤리적 교육을 통해 응급 환자의 권리를 보호하고 노인 정신 응급처치에 대한 이해를 높이며 응급의료인으로서의 사명감을 다지는 데 중점을 둡니다. 졸업 후에는 소방공무원, 응급의료센터, 병원 응급실, 해양경찰청, 항공구조대, 산업체 안전관리자, 재난관리 전문가 등 다양한 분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일 급 응급구조사 국가 자격증을 취득해 전문성을 더욱 강화하고 국내외에서 인정받는 응급의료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응급구조학과는 소중한 생명을 구하는 일에 헌신할 준비를 하는 곳입니다. 응급구조학과에서 여러분의 꿈을 펼쳐보세요.